여기는 Cape Kidnapper 트랙터로 gannet 사파리 투어 하는 날이에요. 트랙터 투어는 버스 투어하고 다르게 물때가 빠졌을 때 다녀오는 거라 3시간 왕복 걷는 것까지 구경하는 것까지 통틀어서 3시간인데 물때가 빠졌을 때 바닷길로 가는 거라서 오늘은 10시가 그 시간에 해당돼서 10시에 가려고 지금 모여 있어요. 우리는 캠퍼밴 동호회 팀이라 지금 어린이까지 19명이라서 단체로 되고 단체 손님을 먼저 앞에 태운대요. 그래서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. 지난번 시와 두 달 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절벽이 무너지는 사고로 한국인 2명도 다친 사고가 있었는데 수리 중이라 이 트랙터를 이용할 수 없었고 사유지를 통과하는 버스 투어로 다녀왔는데 버스 투어는 100불이 넘고 이거는 1인당 성인 48불, 어린이 30불 정도. 그래서 트랙터가 또 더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다녀오는 모습들 다시 올려볼게요.